브롤스타즈를 플레이해서 승리를 할 때마다 랜덤으로 스킨 조각을 획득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한 개씩 얻을 수 있게 해주고, 그 이후부터는 게임을 승리할 때마다 매우 낮은 확률로 랜덤하게 브롤러의 스킨별 스킨 조각이 등장하는 겁니다. 뭐 에메랄드 왕자 스프라우트 스킨 조각은 칠십구 개 다 모아서 합치면은 이 스킨으로 탄생하는 거죠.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브롤스타즈가 인기가 좀 많이 줄어서 유저들도 많이 없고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한번 브롤스타즈가 지금까지 했던 업데이트 중에 최악의 업데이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되짚어보고, 앞으로 브롤이 해야 하는 업데이트들은 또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오늘 한번 보시고 공감되는 내용이 많이 있다면 슈퍼셀이 보고 정말 좋은 업데이트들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줄 수도 있으니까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가자! 자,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한 브롤 최악의 업데이트는 보석 개수 통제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옛날에는 브롤 상자, 대형 상자, 메가 상자 등에서 랜덤하게 보석이 나왔었습니다. 보석 세 개에서 많게는 막 열다섯 개까지 자신의 운에 따라서 얻을 수가 있었는데, 브롤 패스가 등장한 이후부터는 슈퍼셀이 브롤 패스 무료 보상 탭에서 총 보석 구십 개를 얻을 수 있도록 보석의 개수를 제한을 시켜버렸죠. 그리고 지금 사실상 브롤 패스 시즌이 한 시즌당 한 육십 일 정도 돌아가니까 유저들은 대략적으로 두 달에 보석 구십 개밖에 얻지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엔 진짜 운 좋으면은 막 상자 까면서 보석 쏟아져 나와가지고 두 달에 구십 개는 기본이고 훨씬 더 많은 양의 보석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슈퍼셀 그게 좀 아까웠는지 이 보석량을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통제해버린 거, 아, 이게 제일 최악의 업데이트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것 때문에 상자깡을 하는 재미도 없어졌어요. 사실 보석 뽑는 재미가 쏠쏠했었는데 그에 따라 무과금 유저분들이 이제 스킨 같은 것도 사기가 매우 어려워진 상황이죠. 브롤패스 사기도 급급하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브롤스타즈 최악의 업데이트는 신규 브롤패스마다 나오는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를 시즌 티어 삼십 단계 이상부터 이용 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그냥 브롤패스 등장하자마자 상자깡 하면은 브롤패스 영 단계여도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를 얻을 수가 있었고 꼭 이 삼십 단계를 찍을 필요가 없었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브롤패스 티어를 삼십 단계 이상까지 올려놔야 상자에서 뽑거나 할 수가 있게 변경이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자깡을 노잼으로 만들었을 뿐더러 노골적으로 그냥 브롤패스 보석으로 삼십 개씩 계속 주면서 삼십 단계까지 열어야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보석을 거의 팔백오십 개 정도를 써야 사용할 수 있도록 현질 유도를 시작해버렸죠. 아, 이건 진짜 아까 그 보석 통제급으로 최악의 업데이트가 아니었나. 이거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자, 세 번째 브롤스타즈 최악의 업데이트는 그냥 업스테이트입니다. 업데이트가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신규 업데이트가 된다 해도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없어요.
맨날 그냥 신규 brawler 하나, 두 개 추가해놓고 재미도 없는 모드 가끔씩 몇 개 추가하고 이 정도가 끝인데, 아 뭔가 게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새로운 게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유저분들한테는. 뭔가 새로운 시도를 잘 안하고 그냥 기존 있는 틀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는, 맨날 별거 없는 신규 모드, 신규 테마, 신규 브롤 패스, 신규 brawler 이 정도가 끝인 것 같아서 아 요즘 너무 업데이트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래오래 더 장수하는 게임이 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신박한 업데이트, 재밌는 업데이트가 많이 필요한데, 그렇다면 앞으로 브롤스타즈가 해야 하는 좋은 업데이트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brawler별 트로피를 삭제시켜야 됩니다. 지금 brawler마다 이렇게 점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brawler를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모든 brawler 꼭 한 오백 점까지는 올려놔야 직성이 풀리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죠. 그래서 brawler마다의 트로피를 좀 없애서 brawler 사용의 자유도를 좀 높여줬으면 좋겠고요. 이 쓸데없이 많은 종류의 이벤트 모드들을 좀 삭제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파워리그도 해야 되고 트로피 이벤트도 해서 트로피도 올려야 되고 클럽리그도 해야 되고 클럽 코인 모으려면 이런 식으로 쓸데없이 너무 많은 해야 할 일들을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전 솔직히 이 brawler별 트로피 없애고 트로피를 통합시킨 다음에 이 파워리그랑도 통째로 합쳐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티어제로 가든지 아니면 점수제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만 했으면 좋겠는 좀 느낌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이 두 가지를 또 나눠서 따로따로 올리려고 하니까 좀 많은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죠. brawler 퀘스트 기능을 삭제해야 됩니다. 데릴로 오 회 승리, 애쉬로 오 회 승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입으로 적 스물네 명 처치 뭐 이런 것들. brawler 퀘스트 때문에 유저분들이 하기 싫은 brawler를 강제로 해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숙제 같은 느낌이죠. 퀘스트 reroll 기능이 생기긴 했지만 기껏해야 일주일에 한 개고요. 뭐 자신이 매우 하기 싫은 brawler의 퀘스트라든지 아니면 뭐 천 점이 넘는 매칭도 잘 안 잡히는 brawler 퀘스트들이 나왔다 하면은 어 이거는 깨기도 정말 힘들기 때문에 이 brawler 선택 플레이를 강제시키는 이런 시스템을 좀 없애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맵 메이커를 조금 더 살려서 use map 기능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유저분들이 만들 수 있는 맵 종류가 매우 한정적이기도 하고 각 모드별로 모든 오브젝트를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브롤볼에서 점프 패드를 사용한다든지, 쇼다운에서 좁혀오는 독구름 기능을 제거할 수 있다든지, 네 명이서만 할 수 있는 쇼다운을 만든다든지, 녹아웃도 오 대 오가 가능하게 만들다든지 기타 등등, 약간 이런 맵 메이커 기능의 자유도를 좀 올려줘서 유저들이 원하는 모든 맵들을 만들 수 있게 해줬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브롤스타즈가 정말 해줬으면 하는 업데이트. 브롤스타즈를 플레이해서 승리를 할 때마다 랜덤으로 스킨 조각을 획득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한 개씩 얻을 수 있게 해주고, 그 이후부터는 게임을 승리할 때마다 매우 낮은 확률로 랜덤하게 brawler의 스킨별 스킨 조각이 등장하는 겁니다. 뭐 에메랄드 왕자 스프라우트 스킨 조각은 칠십구 개 다 모아서 합치면은 이 스킨으로 탄생하는 거죠. 이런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희망 장치를 만들어 놓는 거죠.
스킨 조각을 얻는 게 쉽진 않게 만들어주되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유저들은 브롤스타즈 정말 열심히 플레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이 스킨 조각 시스템을 게임을 승리할 때마다 얻을 수 있도록 제한을 해놓으면 트롤들도 많이 사라지겠죠. 모두가 이기는 게임을 하려고 할 테니까요. 그래서 이 브롤스타즈 스킨 조각 시스템은 진짜 제가 옛날부터 많이 생각을 해왔던 건데, 이렇게 brawler도 굉장히 많아지고 스킨도 많아진 상황에 게임을 해야만 하는 요소, 동기부여가 되는 이런 업데이트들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되게? 자, 아무튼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그동안에 브롤이 했던 최악의 업데이트들과 앞으로 브롤이 해줬으면 하는 좋은 업데이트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어, 제가 오늘 얘기 못한 것도 많은데 특히 클럽전 요거 시스템 좀 어떻게 좀 빨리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매주 진짜 수금 일요일마다 이거 해야 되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고, 클럽 상점에서 특히 이 피피 백 개 구매하는 거나 토큰 구매하는 거 좀 숫자 multiplier 좀 넣어가지고 한 번에 여러 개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으면 하는 이런 기능들 바라는 게 많긴 한데, 브롤스타즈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업데이트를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해봤고요. 공감되는 내용이 많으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슈퍼셀도 충분히 제 영상을 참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활바!